자, 열 시 이벤트란 무엇이냐? 어, 매일 밤 열 시에 여러분이, 아, 아니, 여러분이 아니죠. 열이형이 여러분들한테 문화상품권 오천 원을 무조건 쏩니다. 매일 밤 열 시에. 어, 그럼 여러분들이, 우와! 우와! 문상 오천 원! 대박! 이런 애도 있고, 아, 형, 너무 쪼잔해, 오천 원. 이거 뭐 하자는 거예요, 오천 원으로. 코딱지파고 버리면 끝나네, 오천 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 결승전을 준비했어요. 네, 결승전은 열이형 대리 일주일 이용권, 어, 확률은 육분의 이고요. 피파쓰리 사만 원 패키지, 확률은 육분의 일. 그 다음에 오버워치도 사줍니다. 자, 오버워치 확률은 육분의 일. 이렇게, 어, 남자답게, 어, 육분의 일의 확률을 도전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남자답게 계산적으로 오천 원에 thank you very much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고 매일매일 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참여 방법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심플. 자, 피파쓰리 열이형 카페가 있어요. 카페. 자, 네이버의 카페명 검색에, 어, 열이형 피파쓰리 검색해도 되고, 못, 모르겠다. 그러면 카페 네이버 닷컴 피파 탑팩 여기 있죠? 여기 여기로 오시면 되고, 이것도 못 찾겠다. 아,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 그럼 유튜브에 오시면 여기 보시면 요, 요쪽에 여기 클릭하게 돼 있어요. 클릭. 여기 보시면 양쪽에 클릭이 있어요. 여기서 앞에 거 카페를 그림을 클릭하면은, 어, 열이형 카페가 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선물을 사드릴 수 있는 건 열이형의 소중한 스폰서 덕분이죠. 자, 믿고 맡기는 열이형 대리. 자, 신세계 대리, 시즌 대리, 스타 대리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요즘에 굿초이스 이벤트 일주일에 십억 벌고 있고, 요즘에 조금 덜 벌, 덜 벌더라. 어쨌든, 어, 사 주 연속 십억 벌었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벤트 당첨자는 요 맨 밑에 스타 대리 협찬 맨 밑에, 어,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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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열이형 닷컴 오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자, 열이형의 삼십사만 원 피씨. 자, 피파, 오버워치, 서든어택, 롤 잘 돌아가고요. 자, 이번에 케이스가 또 바뀌었어. 케이스가, 어, 기본 케이스가 좀 바뀌었습니다. 기본 케이스는 바뀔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고. 자, 기존의 삼십사만 원 피씨는 이십구만 원으로 대폭 할인. 자, 그 다음에 삼십사만 피씨가 지티엑스 육육공으로 업그레이드 됐고요. 나는 좀 돈 많다, 새 컴퓨터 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왼쪽에 All You Computer, 자, All You Computer, 어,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대신 새 거다 보니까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 어, 여러분 지갑 사정에 맞게 이용해 주시면 되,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 이벤트를 시작할게요. 오늘은 마흔두 명 신청해 주셨고요. <clears throat> 아, 말을 좀 빨리 했더니 입이 아프네. 자, 열이형 이벤트의 모든 거는, 어, 모든 경품은 열이형 마음대로 취소 변경될 수 있으며 모든 규정은 불공정하게 또는 실수로 마구마구 변경될 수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한마디로, 어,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 얘기예요. 어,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어, 자, 알아두시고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딴딴딴따라란 딴딴딴따라란 딴딴따라란 딴딴따라란. 자, 오늘은 마흔두 명 정도 신청해 주셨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어게인이 나올 것인가? <clears throat> 어게인 최근에 했는데 당첨자가 안 나오더라고. <clears throat> 야, 채팅창 얼었냐? 왜 이렇게 조용해? 아무 말이나 해봐. 좀 썰렁하잖아, 채팅창. 자, 사십이 명이고요. 자, 여러분들 번호를 직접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 번호. 자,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여러분 번호. 자, 일 번 십팔 번까지. 자, 십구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자, 고마워요, 동동지. Thank you. 자, 팩폭 동동지. 자, 그 다음에 삼십육 번까지. 자, 마무리로 삼십칠 번부터 <clears throat> 사십이 번. 어, 바나나 오케이. 어, 바나나. 유튜브 시청자인데. 자, 준비됐나요? 자, 준비됐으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동지는 무조건 뽑아보도록 노력할게. 어, 팩폭을 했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뽑아줘야지. 피파 잘하고 싶어? 열이형 강좌를 보세요. 열이형 강좌를 보면 못하는 피파도 잘해줄 수 있어요. 아, 삼십구 번이야? 오케이. 아, 아슬아슬했어? 어. 그래서 나온 차가 아슬란이잖아. 자, 갑니다. 자, 첫 번째, 어, 당첨자. 십사 번. 경운기탄 왕자. 어. 자, 두 번째 갑니다. 너무 심하지 않았어. 괜찮아. 맨날 당하는 팩폭이라 괜찮아. 자, 사십칠 번 없고요. 자, 열 시 반 이벤트, 열 시 이벤트 매일 합니다. 자, 오늘은 참여 끝났고. 김규진님 칠 번. 자, 사십구 번 없고요. 십구 번 각입니까? 사 번. 아돈 빠가돈! 자, 좋고요. <clears throat> 자, 이십일 번. 자, 강송훈. 자, 십오 번. 어, 유주님. 야, 유, 유주님. 어, 지금 패키지 당첨, 대리 당첨, 유주님. 대, 대박이네, 유주. 사십팔 번 없고요. 삼십육 번, 삼십육 번. 푸분이. 사앱에서만 나오고 있어. 아, 그래요? 그러면 사앱에서만 나오고 있네. 희한하네. 삼십오 번. 깨졌다, 야. 정화님. 삼성 방에서 삼성? 자, 사십 번. 아, 뭐야, 갑자기 사, 뒤, 뒷번호 막 나오네. 킹왕짱. 아, 아름다운 닉네임이죠. 열이형 킹왕짱. 자, 삼십일 번. 어, 오늘 뒷번호 많이 나오네. 민수님. 자, 삼십칠 번. 어, 뒷번호 엄청 나오네. 행님. 여기서 잠깐! 자, 여러분들, 아직도 추천을 안 누르셨나요? 자, 추천과 즐겨찾기는 여러분 기본 매너입니다. 기본 매너. 자, 여러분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꺼진 불도 다시 보고 눌렀던 추천 또 다시 누르고요. 만약 여러분 당첨이 됐는데, 어, 확인해보니까 추천을 안 눌렀어. 그러면 당첨 무효 처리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당첨자가 추천을 안 눌렀다. 그러면 당첨 무효고요. <clears throat> 자, 계속 갑니다. 자, 오십 번 없고요. 자, 십구 번. 십구. 십구 번, 어, 구독, 구독. 자, 마지막 갑니다. 마지막. 이십육 번. 아, 이십육 번, 존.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유튜브, 어, 꽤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오늘 유튜브가 많네, 유튜브. <clears throat> 어, 유튜브가 많아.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꼭 당첨되시기를. 어게인 기회가 있으니까, 어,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 부캐 특별 혜택이 뭐야? 자, 먼저, 어, 탈락자 먼저 시작할게요. 자, 음악 바꾸고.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자, 첫 번째 탈락자. 팔 번 탈락. 육 번 탈락. 십이 번 탈락. 삼 번 탈락. 특별혜택, 아, 특별혜택 그거 산 거 같아. 천만 원짜리 그거 아니야? 십 번, 십 번 탈락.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칠면조, 한 명 더 탈락. <clears throat> 일 번 탈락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탑식스를 결승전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승전, 어, 사다리 위치로. 다리다리, 사다리. 아, 탈락됐어? 어, 다 탈락돼도 좋아. <laughs> 자, 김규진. 자, 그 다음에 강성훈, 유주, 어, 정환, 어, 민수, 그 다음에 구독. <clears throat> 자, 유주님 맨날 걸려. 인정. 자, 오늘의 당첨번호는 십사 일이니까 사 번. 여러분 추천을 열심히 안 눌러서 그래. 자, 추천 열심히 눌러줘야지. 자, 갑니다. 자, 첫 번째 탈락자. 자, 구독 탈락. 자, 두 번째. 아니야, 내일 있잖아. 어, 내일 뽑아줄게. 자, 강성훈 탈락. 세 번째. <clears throat> 자, 정환님 탈락이고요. 자, 김규진, 유주, 민수. 자, 세 명 남았습니다. 자, 갑니다. 어, 어게인은 결승전 도전했을 때 그때 나오는 거예요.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자, 오늘의 당첨자는, 자, 강성훈, 아, 김규진이냐, 유주냐, 민수냐. 어, 어, 유주, 유주, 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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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수. 자, 민수님 축하드리고요.
자, 민수님 축하드립니다. 민수님. 자, 민수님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고. 자, 민수님은 유튜브 시청자고요. 자, 민수님 방에 있더라고. 방금, 방금 있었어. 자, 민수님은 결승전에 가나요? 삼만 원 패키지 결승전에 갑니다. 민수님. 야, 대박. <clears throat> 자, 민수님 방에 있나? 민수, 여기 있잖아. 고민수. 어디 갔어? 자, 민수 방에 있지? 민수 나갔나? <clears throat> 자, 민수 방에 없는 것 같은데? 어, 있네, 있네. 자, 민수님은 일, 일에서 육까지 번호 하나 골라주세요. 자, 일에서 육까지 번호 하나 골라주세요. 민수님. 자, 미, 이제 어게인의 기회가 있습니다. 자, 민수 번호 골라주시고. <clears throat> 자, 민수님이 번호 고르겠지. 자, 삼, 어, 사 번을 어게인으로 할게요. 어게인. <clears throat> 자, 민수가 아직 답을, 어, 안 골라서 번호를. 유튜브는 조금 반응이 느리기 때문에 기다려줘야 돼, 기다려줘야 돼요. 자, 빨리 좀 골라줄래, 번호. 안 돼, 나 지금, 어, 그, 나 같아도 되긴 안 돼. 어, <laughs> 오 번. <clears throat> 자, 오 번을 골랐고요. 민수. 자, 그럼 여기도 오 번 갈까요? <clears throat> 자, 패키지 삼만 원. 자, 삼만 원 패키지. 지금 삼만 원 패키지 하면 이만 오천 원짜리, <clears throat> 이만 오천 원이 플래티넘 패키지 사주면 되겠네. 자, 만약에 이거 당첨되면은, 어, 저기님한테, 어, 저기한테, 어, 이거 이만 오천 원짜리 플래티넘 패키지. 원래 삼만 원 이내에서 패키지 하나 사주는 거거든? 어, 요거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민수님한테 요거 사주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갑니다. 과연 당첨이 될 것이냐 기대되고요. 자, 겜방님 고마워요. 채팅 올라온 속도 느려? 어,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어차피 뭐, 어, 됐어, 됐어. 자, 기대되고요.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자, 우리 민수는 과연 당첨이 될 것인가? 아니면 어게인이 될 것인가? 아니면 이대로 방송 종료인가? 자, 갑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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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모두 멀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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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laughs> 자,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열이형 축하드리고요. 자, 열이형 축하드립니다. 오늘 열이형의 소중한, 어, 열이형의 지갑이 오늘 꽉 닫혔네요. 지갑이 아까 오천 원 살짝 열렸다가 오천 원 살짝 나오다가 갑자기 쏙 들어갔네. <laughs> 자, 민수님 감사하고요. 자, 다들 마지막까지, 어, 감사드리고요. 오늘 아쉽게, <laughs> 아쉽게 당첨자가 없습니다.
아, 왜 이렇게 좋지, 나? 어, 당첨자가 없다고 하니까 너무 해피하네. 어, so, so, so happy. 자, 안타깝네요. 오천 원에서 멈췄어도 됐는데, 어. 자, 이벤트는, 어, everyday 하니까 오늘 안 됐으니까 내일 또 쏘도록 할게요. 자, 다들 마지막까지 시청, 어, 시청 감사드리고 굿밤 되시기 바랍니다. Bye bye bye. 내일 보자, 얘들아. 어, 오늘 또 시청 진짜 고마워요.